남자들이 자꾸 새 여자를 사귀는 이유 2탄. 사람들이 남자는 원래 시각적 동물이라고 하잖아요? 근데 저는 이거 그냥 포장된 표현이라고 봅니다. 실제론 신상충 경험치 중독이 콜라보한 결과물이에요. 에피소드 1 편의점 신제품 콤플렉스. 영호는 편의점 신제품이 나오면 무조건 사 먹습니다. 라면도 똑같아요. 신라면만 먹다가 신라면 블랙 마라맛 한정판이 나오면 이건 먹어봐야 돼 하죠. 맛은 거기서 거기인데 말이에요. 연애도 똑같습니다. 3년째 만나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회사에 신입 여직원이 들어왔어요. 머리 스타일, 말투, 화장 스타일이 기존 여자친구랑 완전 다름. 영호 머릿속에서 신제품 진열 완료 알람이 울립니다. 그 순간부터는 출근 준비도 더 깔끔하게 하고 점심 메뉴도 신입이 고르면 무조건 따릅니다. 마치 이건 출시일 맞춰 줄 서야 하는 한정판 취급. 문제는 이 신상도 사귀고 6개월 지나면 결국 아 이거 예전에 먹어본 맛이네로 귀결된다는 거. 에피소드 2 PC방 게임 확장팩 이론. 철수는 게임광입니다. 본 게임을 2년째 플레이 중인데 맵 다 뚫었고 숨겨진 아이템 위치까지 외웁니다. 처음엔 스릴 넘쳤지만 요즘은 자동사냥 돌려놓고 딴짓하죠. 그러던 어느 날 게임사에서 확장팩 출시 공지가 떴습니다. 새로운 캐릭터, 새로운 던전, 새로운 스토리. 철수는 이건 질러야 돼 하면서 본 게임을 잠시 내려놓고 확장팩으로 갈아탑니다. 처음엔 미친 듯이 재밌어요. 퀘스트 하나 깨면 경험치 폭발, NPC 대사도 신선. 근데 두 달 지나니까 어? 이 패턴 본 게임이랑 똑같네. 그제야 철수는 본 게임이 얼마나 안정적이고 편안했는지 깨닫지만 이미 본 게임 계정은 방치 상태. 남자들이 새 여자 찾는 게 딱 이렇습니다. 확장팩의 화려한 영상과 스토리에 혹해서 본 게임을 버리지만 결국 패턴은 똑같아요. 에피소드 3 치킨 메뉴 환승 이론. 민호는 치킨 마니아. 후라이드로 시작해서 양념, 간장, 마라치킨까지 다 먹어봤습니다. 여친과의 연애도 후라이드 시절처럼 바삭하고 뜨거웠는데 1년 반쯤 지나니 식어버린 치킨처럼 루머온 상태. 그러다 친구가 야, 요즘 크림치즈 치킨 나왔어라고 하니까 민호는 머릿속에 번쩍. 그건 먹어봐야지. 그리고 크림치즈 치킨 새 여친 먹으면서 느끼죠. 와, 진짜 신세계네. 근데 3개월 뒤? 이거 좀 느끼하네. 다시 후라이드 전 여친 같은 안정적인 사람 생각남. 왜 자꾸 새 여자를 찾는가? 남자들이 새 여자를 찾는 건 뇌의 보상회로가 새로운 자극에 미친 듯이 반응하기 때문, 루틴화된 안정감보다 불확실한 설렘을 더 크게 느끼기 때문, 이번엔 다를 거야 라는 착각이 항상 업데이트 되기 때문. 하지만 현실은 새 여친도 결국 일상화되고 또 다른 신제품을 찾게 되는 무한 신상 루프에 빠집니다. 이걸 깨닫고 나면 진짜 현명한 사람은 새 사람 대신 새 경험으로 신선함을 유지하려고 하죠.
예를 들어 같이 여행지 바꿔보기, 새로운 취미 배우기, 평소 안 하던 스킨십 패턴 시도하기. 이런 게 훨씬 오래 가는 관계 업데이트 방법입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